되나? 오케이, 충분. 아주 충분했고 여유 있고. 오, 씨발. 깜짝이야. <laughs> 개어이없네.
미안 친구, 잘 지내라고. <laughs> 도움이 됐다니 다행이군.
까세요. 야, 이게 이렇게 또 오는구나. <laughs> 왜? 많이 놀랐죠? 돌진을 박을 줄 몰랐어. 허술 던져. 설마 또 버프 받으실 분이 있겠어? 아, 물어볼까? 귀환해요. 아, 위치가 좀 이상해. 버프도 안 받아지는 것 같다. 뭐지? 이거 버그 났냐? 스바? 야, 이거 버그 났어? 아, 슬리킥은 안 받아도 되잖아. 이씨, 깜짝이야, 이씨. 저기 두 개만 받으면 되잖아. 어. 야, 이게 버그가 나네? 깜짝 놀랐네, 이씨. 어, <laughs> 버그 났어. 어, 개 신기하네. 어, 조심히 얼려야 된다는 걸 이번에 배웠습니다.